시험 개발 배경. 이 그래프는 기술의 성숙도를 표현하기 위한 시각적 도구로 가트너의 하이프 사이클입니다. 신기술에 대한 생애 주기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크게 다섯 가지 단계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먼저 신기술에 대한 촉발 시점, 기대의 정점, 환멸, 계몽을 이어서 생산성 안정 단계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쓰리디 프린트 관련 종목은 이천십오 년도에 이미 계몽 단계에서 생산성 안정 단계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해마다 쓰리디 프린터 사용자는 증가하고 있고요. 제조산업에서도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는 사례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부가티나 지엠사, 포드 같은 자동차 제조회사에서부터 보잉사와 같은 항공 제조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로 쓰리디 프린터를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에 대해서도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는 사례가 꾸준히 늘고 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주입식 교육에서 창의 메이커스 교육으로 전환되는 사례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행글라이더나 고무동력기 혹은 과학상자를 이용해서 결과물에 대한 평가를 주로 이루어졌다면 창의 메이커스, 즉 스팀 교육은 체험과 경험을 통해 지식과 기술을 함께 습득하는 미래교육으로서 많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모델링 자격 시험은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아이디어를 현실에 구현하는 일련의 작업 프로세스에 대한 수행 능력을 측정하는 평가 시험입니다. 먼저 평가 목표를 보겠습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주어진 설계 도면을 참조하여 쓰리디 모델 작성 능력을 평가합니다. 참조 파일을 이용해 모델링하거나 외부 참조 파일을 수정하여 디자인을 완성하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쓰리디 모델을 조건에 따라 조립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며 쓰리디 프린터 활용에 있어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출력 방식에 따른 기술 분류와 윤리적, 사회적 가치, 장비 사용에 대한 태도 등에 대한 지식 역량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평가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기술 영역입니다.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에 대한 활용 능력, 도면을 이해하는 해독 능력, slicing 프로그램을 이용한 쓰리디 모델 재구성 방법에 대한 숙련도를 평가합니다. 다음은 이해 영역입니다. 투디 도면 해독 및 조립 방법 등 사실 자체에 대한 맥락을 파악, 인지하는 능력, 쓰리디 프린터에 대한 의미를 추론, 해석하는 능력, 세부 항목으로는 도면 해독, slicing 프로그램 설정, 쓰리디 프린터 기술 분류 및 역사 항목이 이해 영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지식 영역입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사회적 가치와 각 분야의 적용 사례 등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 쓰리디 프린터의 개념, 원리, 이론, 기술 등 구체적인 사실에 대한 지식, 세부 항목으로는 쓰리디 프린팅 개념과 프린팅 과정, 쓰리디 프린팅을 위한 소프트웨어 설정 등이 지식 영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회 영역. 쓰리디 프린터 기술 발전에 따라 대두되고 있는 사회적 부작용에 대한 탐구, 문제 해결을 위한 제도적 장치 및 해결 방안에 대한 추론, 탐구 영역. 세부 항목으로는 쓰리디 프린터 제품에 대한 안전 기준과 쓰리디 프린터 윤리적 문제, 쓰리디 프린터 소재 개발과 환경 등이 사회 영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